안녕하세요. 실시간 뜨개입니다. 네, 여전히 오늘도 이 원피스를 뜨기 위해서 뜨고 있어요. 예, 원래는 예, 버블티이기 때문에 티셔츠라 어, 허리 부분까지 뜨면 되는데, 저는 지금 현재 무릎에서 한 지금 전체적으로 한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입어봤을 때 되는 길이를 뜨, 떴어요. 막상 입어보니까 아주 예쁘고요. 어, 깃 부분은 한번 스팀을 예, 줬어요. 그랬더니 요렇게 깃이 아주 좋고요. 어우, 재채기가 막 나오려고 그러네요. 먼지가 장난 아니죠. <laughs> 한번 빨면 먼지가 좀 가지 괜찮아지더라고요. 근데 먼지가 아휴, 엄청납니다. 이렇게 지금 삼십오 센티미터짜리 쇼티에다가 <laughs> 삼십오 센티미터짜리 케이블 연결해서 치아옥으로 스틸로 작업 중인데 아주 수-, 수월하게 잘 뜨고 있어요. 예, 괜찮네요. 앞으로도 이렇게 작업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패턴도 한번 스팀을 주면서 확인해 봤는데 괜찮네요. 이 정도면 합격! 현재 다음번 버블티 작업하고 난 다음번 작품으로 지금 올릴 가디건인데 조금만 <laughs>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다 나름 다 보여드리게 되네요. 예, 다음 작품도 예쁠 것 같아요. 네, 저는 오늘 단추를 달았어요. 단추 달았고 단추 구멍이 조금 큰 것 같아서 이렇게 다시 꿰매고, 네, 이렇게 단추를 영 점 팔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단추밖에 없어가지고 그것도 세 개, 작년에 열 개인가 샀는데 예, 일곱 개를 엄마 거 가디건에 달아드리면서 남은 걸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작업했어요. 또 작업되는 대로 인사드릴게요.